자, 오케이. 자, 차 이름은 데빌입니다. 데빌. 데빌은 밑에 바닥만 봐도 알겠죠? 자, 데빌 차량. 데빌 차량 우리 형님께서 테스트해서 테스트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론트와 리어 다 옵션이 들어있죠? 앞쪽에는 one way, 뒤쪽에는 rigid가 들어있습니다. 자, 동영상 찍어볼게요. 자, 이 세 개를 잘 할 수 있을런지. 다른 각도로 찍을게요. 지금 생방송하고 있지만 생방송에 있는 각도, 생방송에 있는 것보다 각도를 이제 옆으로 찍어서 여러분들 세 군데 다 될 수 있게끔 해볼게요. 오차. 뭐 여러분들 뭐 쉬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난이도가 있어요. 자, 한번 돌아볼게요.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주차. 아, 원래 주차를 딱 이렇게 하려는데 약간 톡 쳤네요. 자, 오케이. 자, 이렇게 나온 차가 바로 데빌입니다. 데빌. 자, 데빌은 이렇게 이렇게요. 안쪽으로. 자, 마디가 돼 있고요. 나중에 또 body 따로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이쁘게 나온 차입니다.
자, 여러분들, 자, 데빌차 이렇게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에 내용을 살짝 보면서 마무리할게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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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자, 데빌입니다. 데빌. 자, 밖에 나중에 깔끔하게 치면 되는데요. 여러분, 운동하다가 신발이 뭐 들어올 수 있죠. 예. 신발보다는 내용물 좀 더 신경 많이 쓰시기 바랍니다. 자, 브러시리스 버전이라 가지고 쭉 나왔습니다. 20만원대, 뭐 30만원대 있지만, 여러분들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50만원 이상 넘어가잖아요. 데빌은요, 그렇게 비싸진 않고 잘 올라가는 차입니다. 자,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데빌 치시고요. 제 전화번호 저한테 한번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, 저한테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이런 차들도 할 수 있어요. 이런 차도 이렇게. 이 바디도 이쁘죠? 좋아요. 오케이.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리지널 우리 형님 바디는 은색 바디로 올렸으니까 요 바디. 요 바디를 해서 출고할게요. 오케이. 짜잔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껍질 벗겨지면 되게 깨끗해져요. 오케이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윙도 드리겠습니다. 윙. 오케이. 짜잔.